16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세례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침례로 되어 있어서 조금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이 시간에 수요일마다 제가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앞으로 좀 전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또 어떻게 저희 방향을 지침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주일날 우리가 들었던 불쌍히 여기라는 말씀과 같이 이 말씀에 좀 초점을 맞춰서 오늘 말씀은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에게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르치고 또 갖고 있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자 잃은 양 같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에 그들을 가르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앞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긍휼히 여기사 그들에 맞춰 성육신 하셨습니다. 저는요, 오늘 여러분들과 바로 이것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이 대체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까지 흘러오게 된 것인가? 그리고 이 복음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성경에 대한 것을 모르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성경의 출판 권수가 최소 수십억에서 수백억까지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 되면 정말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반지의 제왕이라는 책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예, 이 책을 쓴 저자 이름이 무엇이죠? 예, 존 톨킨이 쓴 책이죠.
네, 흔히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을 한 권 꼽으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반지의 제왕이라는 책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무려 1억 5천만 부가 팔렸다고 하니 이것은 대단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 성경책은, 이 성경은요, 그것보다 최소 수십 배 이상이 판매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대체 어떻게 해서 이 성경책은 이토록 놀랍게도 전 세계인들에게 전파될 수 있었던 것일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 지금처럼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어떻게 해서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명맥을 유지하고 전해질 수 있는 것일까? 야, 불과 20년 전만 해도 유튜브나 인터넷 같은 매체가 없어서요, 정보를 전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카카오톡도 없었을 것이거든요. 그런데 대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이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 알 수 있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해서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전하게 된 것일까요? 이 질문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땅에 계신 시간이 40일 정도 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여러 번에 거쳐서 나타나 주셨습니다. 먼저는 여인들에게 나타나 주셨고, 그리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 주셨으며, 집안에 숨어있는 제자들에게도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도마에게도 나타나 주셨고, 디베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던 제자들, 베드로를 포함한 7 제자들에게도 나타나 주셨습니다. 또한 사도행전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외에도 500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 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16절 말씀을 보니 이 11 제자는 갈릴리에 있는 예수님이 지시하신 산으로 걸음을 옮겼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걸음은 더 이상 낙심에 찬 패배자의 걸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과 만날 것을 기대하는 희망에 찬 걸음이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미 몇 번씩이나 경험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나타나 주셨기 때문에 그들의 걸음은 소망이 있을 수 있었고 힘이 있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나의 가족과 재산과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따랐었는데 그 예수님이 죽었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 제자들에게 정말 아무런 소망도 아무런 힘도 능력도 있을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절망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이후로도 친히 제자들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의 걸음이 어찌 힘이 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라고 하셨던 갈릴리의 산을 향해 담대하게 걸음을 옮겼고 다시 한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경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제자들 중에는 여전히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제자들이 어쩌다가 또 의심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런 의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갈릴리 산까지 따라오게 되었고 또 어떻게 경배할 수 있었던 것인지는 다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의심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뒤로한 채 제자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마지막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주신 명령이다, 땅에서 주신 명령이다 해서 지상명령, 이것이 아니고요. 지상, 가장 높은, 가장 높은, 이를지 윗상을 써서요, 가장 높은 명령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최고의 명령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아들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세상의 모든 권한을 준 것이죠. 풀이 자라고 바람이 불며 비가 내리고 땅이 흔들리고 나무가 열매를 맺고 생명이 태어나고 시간이 흐르고 사람이 늙고 죽기까지의 사람과 동물과 피조 세계가 생각하고 느끼고 변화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권한을 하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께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진 이 모든 권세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사실 이 사역은 원래 제자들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이 땅에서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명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장면에서, 이 18절, 19절, 20절이 기록되어 있는 이 장면에서는 예수님은 그 사명을 어떻게 하고 계시냐 하니까 제자들에게 위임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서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쭉 해오셨던 일들을 제자들에게 명하시고 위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19절과 20절에는 동사가 총 4개 나오는데요. 가라, 제자 삼아라, 세례를 베풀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총 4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주동사가 하나 있습니다. 자, 1번 가라, 2번 제자 삼아라, 3번 세례를 베풀어라, 4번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4개의 보기 중에 몇 번이 정답일까요? 가라, 제자 삼아라, 세례 베풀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손가락으로 표시를 해주십시오. 자, 1번. 좋습니다. 2번 제자 삼아라, 3번 세례를 베풀어라, 4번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 감사합니다. 정답은요, 2번인 제자로 삼아라 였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은 마친 후, 예배가 마친 후에 제게로 오시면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중요한 동사가 제자를 삼으라는 것인데, 나머지 가라, 세례를 베풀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런 동사들은요, 제자를 삼는 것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보충해주는 동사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한 영혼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들, 즉 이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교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그의 본분인 제자를 삼는 명령을 지키는 모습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일로부터 이제 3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3일 동안 우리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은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제자의 모습으로 삶을 채워 나갔습니까?
우리는 지난주일 예수님의 제자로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기 전과 들은 후 삶에 대한 변화가 좀 있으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 좋은 말씀 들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즉 제자들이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십자가와 죽음 그리고 부활과 생명을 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제자 삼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제자된 우리가요, 마땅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부활 생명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항상 힘쓰고 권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제자 삼는 일이 단순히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제자인 내가, 예수님께서 제자 삼아주신 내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복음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들려지게 되었는지 오늘 나누어 볼 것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혹시 찾으셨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 2000년이 지난 오늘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들을 수 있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제자를 통해 복음을 들었고 예수님을 만났고 또 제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일들이 2000년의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져 왔기 때문에 목자 잃은 양과 같은 사람들이 제자를 통해 복음을 전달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자를 통해 복음이 전달되고 제자가 세워지고 세워진 제자를 통해 또 다른 제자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확장되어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제자를 통해서 말이지요. 역사상 수많은 제자들이 있어 왔고 그들을 통해 복음이 전파되어 왔으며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확장되어져 왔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마태복음 28장 이 19절로 20절의 말씀을 마음 한켠에 고이 품고 희망의 걸음, 소망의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기 위해 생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언어의 문화도 기후도 모든 것이 낯선이 이국 땅에서 복음을 전달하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처럼 생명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손가락질을 받기도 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했으며 실제로 목숨을 잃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대체 왜 이들은 대체 무엇 때문에 생명을 불사르면서까지 이 복음을 전해야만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들의 존재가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존재의 이유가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일이었기 때문에 삶의 다른 잡동사니 같은 일들을 모두 미뤄두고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으며 제자 삼는 일을 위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 영혼에게로 말이죠. 저는 오늘날 제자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명령대로 제자 삼는 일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을 보고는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셨을 때처럼 가진 게 없고 또 사람들에게 그리 환영받지도 못하지만 심지어 모욕적인 발언을 듣고 많은 상처를 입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의 삶을 멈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의 삶을 사셨고 많은 제자들을 통해 오늘 나에게 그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내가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전해받은 생명과 사랑을 기억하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과 제자들이 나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제자 삼아 주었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 받은 사랑과 생명으로, 그리고 지금도 받고 있는 그 불쌍히 여김으로 제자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이 단 한순간이라도 끊어지게 된다면은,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이 단 한순간 1분 1초라도 끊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이 땅을 밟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제자를 삼으신 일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부으사 불쌍히 여기셨던 그 일을 기억하는 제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변화시키고 제자를 삼기 위해 우리는 먼저 내가 제자가 되는 일에 힘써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이 위대한 명령을 마음에 꼭꼭 눌러 새긴 채 모든 순간 모든 상황 가운데 회사에서든 가정에서든 휴양지에서든 그리고 교회에서든 먼저 내가 제자가 될 수 있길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 명령을 여러분들의 마음판 가운데 꼭꼭 눌러 새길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우는 마귀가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목자 잃은 양 같은 자들을 찾아 서성이고 있어요. 이단들은 얼마나 발빠르게 움직이는지 아십니까? 지하철역 근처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을 가면 어디든지 거짓 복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는 것을 우리는 쉽게 보고는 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많은 사람을 현혹시키고 거짓된 길로 인도하는 것을 보며 그저 한숨을 내쉬고 있겠죠. 그렇게 한숨을 내쉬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한 사람 더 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것이죠. 제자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들요, 무분별하게 세상 문화와 가치 속에서 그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영혼의 양식을 먹지 못해 기갈하며 사단의 공격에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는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한 영혼들을 이제는 제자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제자를 배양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 사로잡힌 제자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능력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불쌍히 여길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생명의 폭포수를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맛보는 사람만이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이 영혼의 양식을 먹지 못해 기갈한 자들을 향해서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불쌍히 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능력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맛본 제자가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거라는 말이에요. 제자가 제자를 낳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한 영혼들을 참으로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의 제자로 삼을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어서 이단이나 동성애나 돈이나 세상의 다른 어떠한 가치가 길 잃은 양들을 집어삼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가 먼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제자로 삼는 일들이 우후죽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누리교회가 이 예수님의 명령을 충실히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믿음의 청지기들이 될 수 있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은혜로우시고 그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도 귀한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가라, 제자 삼으라, 세례를 베풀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늘도 연약한 죄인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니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고 제자로 세움을 받았사오니 우리 살아가는 모든 순간 주님의 제자로서 목자를 잃고 헤매고 있는 양 같은 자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자 삼는 사명을 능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오고 이 땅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이 세상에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영광스러운 일들이 이 교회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문화나 가치나 다른 어떤 것들이 우리 길 잃은 영혼들을 집어삼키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시옵고 예수님을 바르게 전하고 제자로 삼는 주님, 참으로 영광스럽고 참으로 아름답고 참으로 복된 그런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사랑누리 주님의 명령을 충실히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믿음의 청지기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본이 되어 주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